이천이십일 년 서울 한 고등학교 삼 학년 남학생 A씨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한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당시 스물한 살이던 박모씨, 스스로를 영적 능력이 있는 무속인이라 소개하며 어씨에게 다가섰습니다. 처음엔 상담과 조언을 가장했지만 곧 심리적인 조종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어씨가 성인이 되자 박씨는 동거를 요구했고 이후 약 팔 개월간 서울 시내에서 두 사람은 함께 살았습니다. 하지만 그 생활은 지옥이었습니다. 박씨는 흉기 대걸레, 뜨거운 왁스를 이용해 자해를 강요했고 심지어 음식물 쓰레기와 반려견의 배설물까지 먹게 했습니다. 가족, 지인들과의 연락도 철저히 끊겼습니다. 공공장소인 편의점에서 성추행을 반복했으며 이 모든 행위는 이 년에 걸쳐 지속됐습니다. 피해자는 박씨의 조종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박씨는 특수상해, 강요, 공갈, 강제추행 혐의로 구속 기소됐고 같은 해 십일월 이십구일 일 심 재판부는 징역 칠 년형을 선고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형량이 부족하다 판단, 항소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서울 남부지법 형사항소이와 삼 부에서 열린 항소심 공판. 검찰은 다시 한번 징역 십 년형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스라이팅을 통해 장기간 심리를 지배하며 범죄를 저질렀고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또 피해자 어씨는 공탁금 수령을 거부하며 피고인에 대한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반면 피고인 측은 초범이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현재 박씨는 아버지의 도움으로 합의 제시도 의사를 밝힌 상태입니다. 이심 선고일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사일 오후 두 시 서울 남부지방법원에서 내려질 예정입니다. 사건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피해자는 회복 중이며 사회는 이 잔혹한 심리지배 범죄에 대해 어떤 판단을 내릴지 지켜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을 뒤흔든 심리적 지배, 이번엔 끝낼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사건의 진실을 함께 추적해주세요.